와!
차지해가지고 네, 감사합니다. 저희가 준비한 네.
정말요?
바로 뒤에 보시면 원장님, 저희가 이번에 2022년 연말 정산을 맞이해서 콘텐츠 투표를 진행했는데 원장님께서 1등을 차지해가지고 저희가 콘텐츠상
와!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이 콘텐츠 상으로 받으신 영상을 함께 보면서 한번 시작해볼게요.
1년 전이라서 이제 또 코로나도 있고 이러니까 마스크 끼고 이렇게 했었는데 그래도 1년 좀 지나니까 마스크도 벗고 이렇게 좀 편해졌네요. 한 1년 동안 어쨌든 환자들이랑 같이 이렇게 보면서 좀 같이 소통을 한답시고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좀 말이 약간 빠른 <laughs> 면이 있기는 하네. 그래도 따박따박 맞게 이렇게 자막도 넣어주시고 그림 이런 거 넣어주시니까 또 이해하기가 쉬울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드네. 제가 조금 말을 약간 천천히 조곤조곤 할 필요성이 있겠네요. 우리가 의학적으로 좀 딱딱하게 말을 전달하고 하는 것보다도 직접적으로 스타킹도 신고 몸이 움직여서 환자한테 직접적으로 뭔가 실질적인 도움이 될 만한 것들을 찍었을 때 환자분들이 좀 더 반응을 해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물론 의학적인 것도 중요하고 질병도 중요하긴 하지만 관리적 차원에서 우리 환자분들이 댁에서 내 스스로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뭐가 있을까 했을 때 그래도 전문가인 우리가 필요한 부분들에 대해서 많이 알려드린 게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얼마나 영향력이 있는가 잘 모르겠지만 차곡차곡 이렇게 한 컷 한 컷 실어가면서 사람들한테 조금 더 소통이 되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감사드리고 제 영상을 봤을 때 불편한 사람이 없도록 잘 살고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컨텐츠상으로 뽑아주셔서 또 감사드리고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실례합니다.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보다상이 어떤 상인지 혹시 감이 오십니까?
많이 보신 거 아닌가요? 아예 많이 준비도 못했지만 그래도 많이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열심히 또 공부해서 더 유용한 컨텐츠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원장님 상을 드리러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뭔 상을 드리러 뭘 이렇게 오래 기다리셨대?
네, 바로 뒤에 보시면
뭘 삐끗했다는 거죠?
<laughs> 원장님 삐끗하신 거.
이렇게 삐끗을 잘한다는 거네. 유튜브 본사에서 주는 것보다 더 낫네요. 이건 누가 투표를 한 건가요?
저희 구독자분도 있고 외부에서 다른 분들도 전체적으로 진행하고.
아, 진짜?
네, 그래서 소감을 한번.
삐끗상? 시작이 반이라고 얼마 전에 되게 기분 좋은 소식을 들었거든요. 유튜브 구독자가 이제 2,000명이 넘었다고. 사실 100명, 200명이야 강제로 어떻게든 만들어낼 수 있겠지만 1000명 단위가 넘어가면 그거는 억지로 만들 수는 없는 거잖아요. 이런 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쌓여가면은 끝내는 그 덕분에 이제 환자분들이 행복해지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만들었는데 어쨌든 삐끗상이라도 받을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다들 노력하고 건강하고 행복할 수 있기를, 그리고 더 조금씩 조금씩 더 나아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화이팅입니다. 청맥 원장님들 항상 감사합니다.